생명을 연장시킨 기적의 약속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일상생활이 어려워 방문 요양 서비스를 받던 김할머니는 매번 자신을 돌보는 요양보호사가 너무 고마워 답례로 무언가 해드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해줄 수도 없네요.
아무것도 못하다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럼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뭔데요?
제 생일에 축하한다고 말씀해주세요.
하지만 2월 김할머니는 주치의에게 다가올 봄꽃놀이도 어렵다는 시한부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요양보호사의 생일은 5개월 뒤 7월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김할머니는 7월까지 살아남으셨습니다. 생일날 힘겹게
축하해요.
한마디를 전하고 그날 밤 편안히 영면에 드셨습니다. 김할머니는 왜 그토록 힘든 상황 속에서도 150일을 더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삶의 의미와 작은 목표를 부여하는 인간 중심 일상생활 활동 강화의 힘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돌봄의 힘은 위대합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많은 이야기로 함께 하겠습니다.